이제 센 불에 5분 끓이고 중간 불에 15분, 15분, 한 35분 끓였어요.
네. 네. <gasps> 어이구야.
통후추 나중에 좀 넣고 중간에 이거 사과 껍질도 이렇게 좀 넣었어요.
네. 이거, 예.
<laughs> 추가로 넣었어요.
<laughs> 추가로 넣네요. 통후추가.
예. 통후추하고 사과 껍질.
이거, 근데 이거 왜 찍는 거예요?
왜 찍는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나. <laughs> 왜 찍는 거지?
아니, 이거를 마마튜브에서 찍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
응. 아, 네가 찍는다니까 찍는 거지.
이걸 <laughs> 찍는 이유는 집에서 저기 보시는 분들, 구독자분들도 이거 보면서 쉽게 따라 하시라고.
<laughs> 재미로 찍는 거지. 응. 응. 아, 그렇지.
예, 이거 돈도 얼마 안 들고 쉽게 쉽게.
쉽게 하라고 이렇게. 이게 저기 뭐야, 불고기용 삼겹살인, 저 뒷다리살인데
네, 요거 한 800g에 한 10,000원, 10,000원밖에 안 되거든요.
10,000원 정도. 예. 이거 붙어가지고 먹기도 좋네.
예,
이렇게 익으면서 붙어서 세 조각 정도 이렇게 내가 띄어냈거든.
예, 예.
너무 하나씩 해놓으면 너무 얇을 것 같아서 두세 조각으로 이렇게 해서 띄었는데 이렇게 잘라서 먹으면 될 것 같아.
어허, 저, 예. 지금 보니까 국물이 좀 아직 많네요.
이제 국물이 이제 한 5분 정도만 더 끓이다가 뜸들이면 이게 또 국물이 싹 줄어들어요.
더 졸아야 될 것 같은데. 예. 아하.
뜸들이는 시간이 또 한 20분 되니까 한 5분만 더 끓이다가 뜸들일 거예요.
아, 네네. 네.
국물이 이제 끓어서 이제 없어요.
어. 이거 어떻게 한 거죠, 이거?
이거 센 불에 한 5분 끓이다가 뭐 이렇게 약불에 한 15분, 중간 불에 한 15분, 약불에 한 15분.
예. 약불에 이제, 예. 이 얇으니까, 예, 얇으니까 저기 또, 예, 빨리 익고 수육처럼 막 2시간 반 이렇게 안 해도 가스비도 절감되겠네요.
빨리 익을 것 같아. 안 해도 되고 가스 절감되고 오늘 공기 황사가 심하다는데 빨리 끓여서 좋고.
예. 네.
<laughs>
네.
근데
그리고 이게 결국 뭐죠?
돼지고기 뒷다리 수육, 뒷다리살 수육,
돼지고기 불고기 뒷다리 선수육. 네. 이제,
불고기용인데 이렇게 수육으로 해봤어요.
네. 그럼 이제 뜸 들이나요?
불 끄고 이제 뜸 들일 거예요.
네. 예. 여기까지.
맛있겠다.
<laughs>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